1776. 예. 제일 마지막으로 폭발한 지 한 300년 전에 1707년에 마지막에 폭발한 겁니다. 활화산이에요. 예, 언제 폭발할지 모릅니다. 예, 오늘도 가능하고 내일도 가능하고, 예, 그냥 차에서 제가 안 보이면 그냥 따라서 동력적으로 뛰세요. 예, 그 후지산도 한번 저 폭발하게 되면 엄청난 일본에 저 영향 받습니다. 그리고 둘레가 20km, 네, 대각 20km쯤 됩니다. 예, 수심이 안 깊어요. 한 15m쯤, 예, 15m쯤. 그리고 좀 비싸요. 1,400원. 자, 일본에도 물가가 자꾸 오릅니다. 원래 이거 980원씩 여섯 알 넣고 980원 했습니다. 980원 할 때 뭐 그냥 그만하지 산 먹을 만하다.
산 보여?
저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지금 1,400, 좀 1,400원 좀 비싸다. 좀 감이 와요. 느낌이. 예, 우리 아까 저 예, 우리 도착했습니다. 예, 우리 여기서 출발.
물고기도 없는데? 저거 봐봐. 저거 무슨 산이야?
후지산.
후지산.
하나, 둘, 지호 V. 지호야.
아빠 보고, 아빠 보고.
카메라를 봐야지.
아빠 보고.
아빠 저기 봐봐. 저기 오리 있어. 아빠, 저 백조하는 거야.
저게 백조야. 서야, 점프 한번 해볼래?
하나, 둘, 셋.
<laughs>
아, 무거워. 몸이 무거워. 너무 멋있다.
아빠, 여기 화산 폭발나.
화산 폭발에 조심해야 돼. 화산 폭발. 화산 폭발하면 아까 아저씨가 뭐라 그랬어?
동쪽으로 뛰어가라 그랬잖아, 아저씨가.
맛있어 보이긴 해?
그냥 한국 샤인머스켓이랑 똑같아 보이는데?
그래?
이거 봐, 엄청 커.
이거는 포도.
자, 맛있는 아이스크림 모녀 맛있게 드세요.
이렇게 갖고 먹으면 안 돼. 왜 또 여기 서 있었어?
이거 버스 타기 전까지 다 먹어야 돼. 아까 버스 기사가 분명히 <laughs> 다른 건 몰라도.
아이스크림은 버스에서 먹으면 안 된다 그랬어.
아이스크림 먹으면 먹어요, 먹으면.
안 추워?
서야 맛있어? <laughs> 아이고.
저 아이스크림 먹어볼래? 차가운 거 참 싫어해.
맛이 나는데?
유명합니다. 예, 아까 제가 말씀드린 포도, 예, 포도, 복숭아, 복숭아 여기 산량이
다들 예쁘다. 아까 지금 무슨 배 봤어.
그랬어?
배였어.
금액 그 산량 중에서 여기 선하는 과일 중에 아마 복숭아 제 개인적으로는 제일 선호해요. 예, 제일 많이 엄청 구름 간섭 없이 잘 나오고 있죠. 예, 요거 예, 우리 도지방의 예, 특징입니다. 예, 다음에 우리 오시노 예, 예, 그 연못 있는 곳으로 가는 예, 이쪽에 가서 한국 분들 우리 보통 한국 분들은 예, 시간 지금은 새로 만들었어요. 인기가 없습니다. 예, 새로 물레방아를 만들었어요. 우리 나중에 왼속 제가 예, 저 물레방아, 예, 물레방아 앞에 안 보이면 절대 움직이지 마세요. 제가 보통 그 집합 시간 10분 전부터 물레방아하고 우리는 상관이 없어요. 그 다른 가이드 같은 사람들은 그냥 시간 되면 떠나요. 예, 그래서 저는 그냥 기다리겠습니다. 하지만 예, 좀 여러분들 한국 분들 그냥 보통 달려오실 때 우리가 제일 마지막인가요? 하고 그 다양한 연못, 아까 8개 연못 하면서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요 뒤쪽에 그 사진 찍혀서 후지산하고 한국하고 연못은 예, 첩첩 저기 사진
이거 좀 아니야? 아, 똥.
그리고 여기서 물 가는 거 약수관하고 요거 연못 같은 경우 요거 화단 요거를.